경영자에게 요구되는 능력. 이거 한번 보세요. 심리학과 분, 이거 인간의 성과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뭡니까? 심리학과 어디 갔어요? 저분 심리학과라고 했나? 예. 갑자기 얼굴이 사색이 되었어. 예. 아까만 해도 표정 좋았는데 안 물어보겠어요. <laughs> 네. 저 인간의 우리가 이제 소위 말 성과, 여기 수험생의 성과는 뭐예요? 뭐 합격하는 거지 뭐. 아니면 점수가 많이 나오는 건데 누가 점수가 많이 나와요? 점수를 많이 내려면 뭘 많이 해야 돼? 노력을 많이 해야지, 노력. 그러니까 이제 노력이 제일 중요합니다. 노력. 근데 이제 옛날 직장에서 노력을 뭘로 봤? 옛날에 직장에서 노력을 뭘로 봤어요? 야, 김대리 얘 아침에 일곱 시에 와서 열한 시에 집에 가. 이렇게 해서 이제 회사에 있는 시간을 노력으로 봤어요. 근데 이제 요즘은 그렇게 하면 약간 좀, 좀 뭐 오십이 시간 제한 이런 것도 있고, 요즘에 이제 국민의 어떤 삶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스마트 워크 이런 걸 많이 확. 여러분 생각해봐. 하루에 공부 몇 시간 할 수 있어요? 솔직히. 공부 몇 시간 할 수 있나 하루에? 하루에 최대 몇 시간 할 수 있습니까? 이분이 이제 최근에 공부 시작한 거서 약간 의욕적일 것 같은데 하루에 몇 시간 할 수 있습니까? 몇 시간 하려고 했어요? 제가 보기에는 뭐 어떤 시험 같은데 합격하려면 적어도 일단 기본 한 삼천 시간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삼천 시간이면 하루에 열 시간씩 삼백 일이에요. 그게 삼천 시간이 제일 그 마지노선, 그 밑으로는 사실 좀 힘들 것 같고 삼천 시간 같은 건 좀 해야 되는데, 어, 공기업은 안 해도 될 수도 있을 수도 있, 있지만 어쨌든, 예, 한 삼천 시간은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이제 하루에 열 시간 정도 하면 무리가 안, 안 되잖아요. 공부하는데 뭐 그래도 뭐 여덟 시간이라고 합시다. 직장인처럼 여덟 시간 공부한다고 합시다. 근데 이제 아침에 일곱 시에 와서 열한 시에 집에 가면 몇 시간 있는 거야, 회사에? 일곱 시부터 일곱 시까지면 열두 시간이고 거기다 네 시간 더 있으니까 열여섯 시간 있는 거네. 그 하루에 열여섯 시간 일하고 하면 어떻게 돼요? 그럼 이제 그 전날이 너무 피곤해서 그 다음 날에는 이제 일을 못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오전에는 아무 일도 못 해요. 오전에 멍하게 있는 거지. 그러다가 이제 갑자기 뭐 일 좀 하려는데 열한 시 반부터 일 좀 하려는데 밥 먹으러 가자 이렇게 하는 거죠. 예, 직장인들 보통 열한 시 오십 분에 나갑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오전에는 이십 분 일하죠. 그럼 이제 밥 먹고 오면 어떻게 해? 또 약간 나른해서 이제 또 뭐 정신 못 차리고 하다 세 시부터 약간 이제 정신 차리고 일하려고 하는데, 그러면 이제 실제로 하루에 일하는 시간이 얼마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차라리 집에서 푹 쉬고 와서 아침에 아침부터 해서 그냥 에, 여러분도 그런 거 있잖아. 용이 있잖아. 여섯 시에 퇴근시켜준다고 확실히 하면 그냥 하루에 다 일하고 갈 용이 있잖아요. 예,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옛날에는 그 시간을 했었는데 요즘은 그 시간으로 안 따진다는 거죠. 어쨌든 그래서 수험생은 무조건 공부는 좀 하셔야 돼요. 공부 양을 확보하셔야 돼요. 하루에 열 시간 정도 하셔야 되는데 문제는 이제 노력을 똑같이 한다고 해서 성과가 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있는 게 이게 능력입니다. 능력. 그래서 어떤 사람 노력을 백 했는데 성과 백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제 노력 백 했는데 성과가 오십밖에 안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뭐예요? 이거 능력 대 학습 능력의 차이가 있다는 거죠. 학습 능력이 우수한 사람은 뭐 노력한 만큼 성과가 나오는데 이게 능력이 부족하면 그럼 어떻게 돼요? 노력한 만큼 이게 성과가 좀 덜 나오게 돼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예, 이, 이 성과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 중에 노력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면 이게 능력도 이런 걸 우리가 이제 조절 변수라고 해요. 그래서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음에 누가 노력을 많이 해? 누가 노력을 많이 하면 이제 동기부여된 사람이 노력을 많이 하죠. 꼭, 꼭 이제 시험에 합격해야 되는 거야. 난 꼭 이거 꼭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이제 동기부여가 되면 그러면 노력을 많이 하고 노력을 많이 하면 이제 성과가 나오게 돼 있는데, 그럼 이제 여러분 이, 이게 저기 학자들이 알아낸 거야. 성과의 해부학이야. 성과의 해부학인데 아나토미인데 여러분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사장이라면 직원 뽑을 때 누구 뽑을 거야? 동기부여 많이 된 사람 뽑을 거야? 노력 많이 할 사람 뽑을 거야? 능력 있는 사람 뽑을 거야? 에? 성과 좋은 사람 뽑는다고요? 그걸 어떻게 알아? 이런 게 면접 보면 당신 성과 좋아요? 전 고성과, 고성과 그 자체예요. 그럼 뭐, 그럼 당신 들어와. 이렇게 할 거야? 말이 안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뭘 보고 뽑아? 사람들이 동기부여 돼 있는지 그거는 알 수가 없어요. 그렇죠? 뭐 어떤 시험 같은 것도 없고 하니까 우리 회사의 뭐 급여제도 이런 걸로 이제 동기부여 할 수 있다고 가정을 합니다. 우리 회사의 인사제도가 굉장히 사람들이 열심히 하도록 동기부여 할 수 있다. 그럼 이제 동기부여 되면 이제 노력을 하겠죠. 그렇죠? 노력을 측정할 수 없어. 당신 노력파예요? 이렇게 물어봅니까? 노력파예요? 노력파라고 하겠지. 다 면접 때는 면접은 다 면, 피면접자가 하는 오 분간의 연극 아니야. 그, 그, 그 연극에 다 놀아나는 거죠. 아우, 좀 이게 조신하게 이렇게 사실은 막 열나 막, 막 쏟고 막 이런 애인데 막 이렇게 다 조신하게 해서 표정도 해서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얘가 괜찮네. 이렇게 해서 연극에 다 놀아나는 거잖아. 그렇죠? 예. 연, 면접 가면 다 연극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다 노력한다고 하지. 그러니까 이제 몰라요. 그러니까 이제 어, 측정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지. 그래서 이제 보통 회사에서는 능력을 보고 뽑죠. 삼성에서 뭐 보고 뽑아요? 에스에스에이티. 그게 이게 능력. 삼성 aptitude, aptitude가 적성인데 적성이 능력하고 유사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 뽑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지, 능력. 오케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 능력 나오잖아.
그래서 여러분 저 능력이 있는 분들은 그래서 어떤 저, 저 노량진의 공무원 선생님 그 얘기하더라. 보통 이제 이게 합격의 가능성은 수능 점수하고 비례한다고. 자기가 이제 고등학교 때 수, 수능 점수가 높았던 사람들은 아무래도 요 능력이 있으니까 좀 가르쳐줘도 예, 요 공부한 만큼 성과 나는데 이거 좀 낮으면 좀 낫다 뭐 이런 얘기를 좀 하더라고요. 저도 뭐, 뭐 학생들이 좀 지도해보고 그러면 약간 그런 면도 있지만 뭐 그게 전적으로 다는 아닌 것 같고 어, 뭐 그런 것 같아요. 어쨌든 그래서 이제 경영자도 성과를 내려면 경영자도 막 일 열심히 했는데 성과 안 나오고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이게 성과를 내려면 경영자에게 요구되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건 좀 중요해요. 이거 로버트 카츠라는 사람이 얘기했어요. 이 카츠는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밑에 한번 그림 봅시다. 음. 아까 우리가 일선 경영자, 중간 경영자, 최고 경영자 이렇게 세 개로 나오는데 이거 뭐에 따른 분류였어요? 이게 계층에 따라서 hierarchy죠. Hierarchy. 그 밑에 하급 관료냐, 중간이냐, 저 맨 꼭대기에 있는 관료냐에 따라서 이제 세 가지로 나오는데 일선 경영자에게 가장 중요한 건 현장 실무 능력을 테크니컬 스킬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이제 제가 회계부서의 과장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요? 과장님, 이거 직원들이 밑에 직원들이 나한테 회계 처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지. 그러면 아, 이거는 뭐 이런 식으로 처리하세요. 이렇게 실무하는 능력을 테크니컬 스킬이라고 합니다. 테크니컬 스킬. 그래서 이제 그게 가장 많이 필요하고요. 모든 경영자들은 대인관계 능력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경영자들이 뭐 요즘에 사람을 통해서 성과를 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하고 이렇게 뭐 이렇게 잘 지내고 사람들한테 좀 뭐 저 요구도 하고 뭐 부탁도 좀 들어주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뭐 이런 능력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일선 경영자한테는 그 테크니컬 스킬이 가장 중요하지만 대인관계 능력은 모든 경영자에게 다 중요한 거고, 네. 그래서 더 중요한 건 이제 그 상대적으로 더 중요한 거는 현장 실무 능력, 테크니컬 스킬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계속 승진을 해서 저 위에 중간 경영자, 최고 경영자로 가면 갈수록 더 중요해지는 건 conceptual skill입니다. 맨 위에 있는 개념화 능력. Conceptual skill은 뭐냐면 여러, 예, 여러분이 예를 들면 이제 저 꼭대기에 있는 만약에 뭐 사장 아니면 회장이라서 중요한 의사결정 내려야 되는 사람인데 중요한 의사결정자에게 보고되는 자료는 어, 굉장히 어떨까요? 굉장히 좀 추상적인 그런 자료가 많습니다. 혹은 또 정, 밑에 있는 직원들이 정리는 하지만 뭔가 거기서 좀 의미 있는 패턴 이런 걸 발견하기 좀 어려운 뭐 이런 자료 같은 걸 보게 되죠. 뭐 경쟁사에 관한 자료라든가 혹은 뭐 기술 트렌드라든가 혹은 뭐 우리 회사의 매출 자료라든가 뭐 이런 걸 보게 될 텐데, 그래서 그런 거를 보고 우리 회사가 앞으로는 그러면 좀 이런 방향으로 가야 되겠네라고 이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이렇게 conceptual skill이에요. 굉장히 좀 추상적인 자료 이런 거에서 의미 있는 패턴 같은 거를 발견해 낼 수 있는 능력, 이런 거를 우리가 이제 이걸 개념화 능력이라고 합니다. 개념화 능력.
그러니까 이제 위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사람들이 이제 회사의 앞날을 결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데, 이게 이제 의사결정을 잘못하게 되면 뭐 회사가 굉장히 힘들어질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위에 있는 사람, 보통 여러분 회사가 어려워지는 거는 직원들이 열심히 일을 안 해서 그런가, 경영자가 의사결정을 잘못해서 그래요. 경영자가 의사결정을 잘못해서 <laughs> 그렇죠. 근데 책임은 누가 져? 그렇죠. 직원들이 지죠. 야, 회사가 어려워져서 야, 안 되겠다. 너희가 좀 나가줘야 되겠다. 이렇게 이만큼 나가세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어, 책임져야 될 사람은 <laughs> 그대로 있고, 이제 책임을 이제 안 줘도 되는 사람이 나가니까 이제 그러니까 약간 좀 빡치는 게 있죠. 예. 여러분도 한번 그런 거 당해보면 진짜 연락 빡치죠. 네네. 음. 보통 그런 거는 이제 좀 당해봐야 알지. 보통은 뭐, 아, 저 사람들 왜 저 파업하고 저러지? 하면서 뭐 저 미쳤나 봐 이렇게 하죠. 하지만 자기가 잘려보면 이제 알죠. 네. 그래서 이런 거야. 어, 그래서 이제 이거를 여기다 이제 갖다 맞춘 뭐예요? 이게 최고 경영자용 그림이야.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이 conceptual skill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만약에 이제 여기가 어, 일선 경영자용 그림이에요. 그럼 여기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그 아까 테크니컬 스킬이 굉장히 중요한 거지. 그렇죠? 경영자들은 기본적으로 대인관계 등은 다 중요하고요. 음. 여기도 보면 이제 뭐 좀 이렇게 학교 때 공부를 잘 못하셨던 분도 있을 거야. 그런 거는 이제 학교 교육은 사실은 상위 이십 퍼센트를 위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 팔십 퍼센트는 다 조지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학교가 재, 얼마나 재미가 없어요. 학교가 정말 재미가 없잖아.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공부를 못한다라기보다는 이제 공부를 거부하는 애들이지. 그렇죠. 그래서 보통 어, 수학을 언제 거부, 수학 계속 가지고 고삼 때까지 가지고 갔습니까? 언제 포기했습니까? 수학을? 고이 때? 그때 놨죠. 이게 일식 놓을수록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그렇죠. 예. 그거 가지고 가기 힘들거든. 그래서 이제 바로 포기하는 게 나은데, 그러니까 이제 그 사실은 수학이 재미가 없잖아. 재미가. 재밌었으면 열나 많이 했겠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재미없게 가르쳐 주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거부하는, 못하는 게 아니라 이제 거부를 하죠. 그러면 거부를 하면 이제 학교에서 연락 까죠. 왜 공부를 못해? 그러니까 또 엄마도 집에서 연락 까고 이렇게 해서 이제 애들이 완전 엇나가고 이게, 그리고 엇나가진 않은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보통 사람들이 자기가 갖고 있는 능력이 다 달라요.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당연히 이게 무슨 얘기야? 자기 능력을 이제 발휘할 수 있는 데를 가야, 그게 이제 적성에 맞는 일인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 누구나 다 저기 뭐 형형 색깔의 보석을 갖고 태어난대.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잘하는 데 가야지 이게 굉장히 좀, 예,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데, 그럼 여기 와서 뭐 다 지금 이제 취업해야 되니까 이제 공부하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이거 잘 안 맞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어때요? 굉장히 unfair한 게임을 하는 거지. 굉장히 불공, 이게 이런 것도 약간 개념적인 거 잘 캐치하고 또 뭐 이게 샥 적어놨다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이 있잖아. 그런 사람들한테 이거 잘 맞지만 좀 약간 이게 좀 그런 거보다는 야, 이거 뭐 찌질하게 필기해야 되냐, 뭐 형광펜 가지고 이거는 약간 게이들이나 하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잖아. 예, 그런 사, 게이는 좀 아니지만, 네. 그런 거 약간 찌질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건 좀 약간 좀 힘든 거죠. 그렇죠. 네.
하지만 저 학습을 위해서 형광펜 하세요. 네. 어, 제가 이게 종이 선택할 때도 신경 많이 써요. 왜냐하면 이제 종이를 좋은 걸 써야 돼요. 수험생들이 보는데. 그래서 색깔 일단 편안한 약간 누런색으로 했고 형광펜을 그어봤어. 형광펜을 그었을 때 이게 좀 번지는 종이가 있대요. 그래서 이제 좀 안 번지도록 이렇게 해서 종이를 좀 좋은 거 쓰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네네. 거기까지 신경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공부만 하시면 된다는 거. 네. 잠깐 쉬었다가 이십일 페이지부터 합시다. 네.